양이 많은 배근 작업, 조금씩 진행되는 속도, 모습을 갖추고 있는 거푸집.
ครับ
안녕하세요. 사진작가 Hakbong입니다.
อสมทลำปาง
오늘도 계속해서 이 층 보 거푸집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ครับเรดิโอครับ พี เค ดี เอา
철근 배근 작업과 함께 진행하기 때문에 속도가 나지를 않네요.
นะครับเรามีนัดกันที่ทางด้านของอสมทลำปาง เอฟ เอ็ม เก้าสิบเก้า เมกะเฮิรตซ์นะครับคุณผู้ฟังอยากฟัง
이 층 계단 끝부분의 거푸집 모습입니다. 이 부분을 통해서 이 층 입구로 들어가는 것이죠. 보와 슬라브를 함께 타설하기 위한 거푸집을 만들고 있습니다. 한쪽에서는 철근 배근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햇볕을 피하기 위해서 파라솔을 쳐놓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건물 뒤 발코니가 될 모습입니다. 띠 철근을 하나씩 배근해 주는데 쉬운 일이 아니죠.
ท่วมเป็นเดือน หน้าหนาวก่อไฟ
이 층 슬라브를 떠받쳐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구조물입니다.
หัวใจคิดถึงนะครับมอบให้กับแฟนๆรายการพุธในไฟกระพริบเพลงพิเศษปีใต้จากโคอ่าเป็น
보는 대략 한 사십오 센티미터 높이에 폭은 이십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네요. 철근이 완성된 부분부터 거푸집의 모양을 잡아가고 있습니다. 이 층이라 조심해서 작업해야 합니다. 잘 나온 게 딱 맞네요. 사용할 거푸집을 이렇게 널어놓고 하나씩 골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형제로 폐유 같은 걸 발라둔 듯 합니다. 이렇게 오늘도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틀이 지났습니다. 발코니에 슬라브 거푸집도 얼추 설치되었습니다. 계단 끝부분에 슬라브도 이렇게 작업되었네요. 배전함에서 올라오는 전기시설용 파이프입니다. 이렇게 작업해 두었습니다.
일 층 천정 속에서 보 사이를 지나가는 전선을 위해서 미리 설치해 둔 듯 합니다. 나중에 보를 타공하는 것보다 나을 듯 합니다. 각종 재료를 이용해서 서포트를 만들어 두었네요. 발코니 슬라브는 이렇게 작업되었습니다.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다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느리긴 하지만 조금씩 진전되고 있어 마음이 놓입니다. 삼 일이 지났습니다. 이제 보의 거푸집도 제법 모습을 갖추고 있네요. 이렇게 콘크리트 타설 준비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, 배치해둔 거푸집 형태를 하나씩 고정해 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계단보와 슬라브가 될 부분입니다. 전선 파이프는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. 화장실의 슬라브는 보와 함께 타설할 수 있도록 거푸집을 짜놨습니다. 거푸집 보강 작업이 진행 중이네요. 이 층이라 작업이 힘들지만 거푸집이 터지면 그만큼 더 큰 재앙이라 꼼꼼히 보강해 주어야 하죠. 우리나라에서 쓰는 유로폼을 사용하면 좀 더 쉬울 듯한 생각이 듭니다. 값도 싸니 태국에서도 잘 보급될 것 같습니다. 발판으로 쓸 목재를 메고 가네요. 터프하게 내려놓습니다. 널빤지를 이용해서 발판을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대략적인 거푸집의 모양이 잡혔습니다. 앞으로 거푸집 보강 작업과 서포트 설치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. 일일이 손으로 다 작업해야 해서 공사 속도가 굉장히 느리게 느껴집니다. 서두르다가 잘못될 수도 있으니 느리더라도 잘 살펴서 작업하는 게 낫죠. 인내와 끈기의 이 층 보 작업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